백드라이브 해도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럼 쇼트. 돌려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순환을 하더라도 여기서 돌아줘야죠. 예. 근데 보면 지금 어깨로 일단 드라이브 두 개, 쇼트, 쇼트 두 개. 예. 연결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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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아, 다리 리듬. 하나, 둘, 하나, 둘, 샤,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돌아올 때, 드라이브 걸 때 돌아오면서 팔 펴주세요. 팔. 어, 팔 펴주고. 둘, 하나, 펴주고, 펴주고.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펴주고, 펴주고. 그렇죠. 좋아요. 둘, 다시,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백드라이브를 하나, 쇼트를 하나. 쇼트도 이렇게 내려갔다 너무 올라오지 마시고요. 음. 돌려도 위에서 좀 돌리려고 노력해야죠. 예. 지금 보면 쇼트도 이러다가 이 타이밍에 맞으면 이게 공이 뜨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웬만하면 내가 진짜 거의 명치까지 든다는 느낌으로 해서, 예, 위에서 좀 더 내가 좀 더 공격적으로 밀어줘야죠. 예. 여기서만 돌리는 느낌이야. 그러면 이게 대주는 거잖아요. 이렇게. 어. 내가 드라이브를 걸었는데 예를 들어서 쇼트가 온다고 하면 위에서 막 이렇게 나가줘야 되는데. 예. 어? 하나, 둘, 하나, 둘. 다리 리드. 쇼트 할 때도 박자가, 박자감이 없어요. 그렇죠. 동, 다리를 동, 하나, 둥, 둥, 둥. 다시 둘, 하나, 둘, 다시 리듬, 리듬, 리듬. 하나, 둘, 다시. 이게 지금 보면 쇼트 할 때 어깨로 돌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 백드라이브 해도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럼 쇼트 돌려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순환을 하더라도 여기서 돌아줘야죠. 예. 근데 보면 지금 어깨로 이런단 말이에요.
아, 이게
예. 쇼트 밀 때도 좀 더 과감하게 내가 이게 자신이 있으면 좀 더 밀을 수 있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예. 쭉, 쭉, 쭉 밀어줘야죠. 예. 이게 백드라이브를 했어도 현실적으로 게임할 때는 거의 쇼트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대주거나. 근데 이게 지금 반반씩 섞인 거야. 게임할 때는 쇼트를 막 제대로 확 못 밀고 백드라이브 한, 한다고 생각하고 있으면 또 쇼트도 안 되고 백드라이브도 안 되고 막 보면은 이렇게 넘겨주는 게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 어? 둘, 하나, 둘, 다시. 하나, 하나, 밀어주고, 밀어주고, 둘, 하나, 둘, 하나, 밀어주고, 밀어주고, 둘, 하나, 리듬, 하나, 둘, 둘, 셋, 하나, 쭉, 쭉, 다시, 다시, 하나, 다시, 둘, 하나, 둘. 이건 들 필요가 없잖아요. 자꾸 넘기려고 들, 들어 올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내가 전, 전진 드라이브인데 그냥 내려갔다가 하더라도 스윙이 이렇게 뻗어나와야 되는데 자꾸. 어, 어. 그렇지. 어차피 내가 이제 연습이니까 공을 좀 타점을 높여서 위에서 좀 더 공격적으로 스윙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 좋아요. 둘, 하나, 다시, 다시.
펴주고, 펴주고, 위에서, 위에서, 그렇죠. 위에서, 위에서, 둘, 다시, 다시. 아, 요런 게 많은 거야, 지금. 예. 이렇게 또 이러다가, 지금도 약간 백드라이브 느낌인데 쇼트 느낌도 아니고 약간 그 절반에 걸쳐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공이 날아가 버리죠. 그죠? 예. 둘, 하나, 둘, 하나, 위에서, 위에서, 둘, 하나, 둘, 다시 위에서, 다시 위에서, 둘, 하나, 둘, 다시 위에, 하나, 위에. 지금 드라이브예요. 어? 다시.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지금도 드라이브 얇게 맞으시. 거의 지금 보면 약간 이런 느낌이 만단 말이야. 그냥
이렇게 그냥 쭉 앞으로.
쭉, 쭉. 응, 움직이지 말고. 진짜 이 팔로만 그냥 이 공을 내가 좀 밀렸어도 그냥 밀고 쭉쭉 나갈 수 있어야 돼요. 예. 어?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손목은 절대 쓰지 마시고 그 다음에 쭉 밀고, 그렇죠. 밀렸어도 내가 쭉. 다시, 하나, 밀고, 밀고, 다시, 하나, 밀고, 밀고, 다시, 하나, 다시. 그 다음에 또 리듬. 음. 여기다, 여기다. 항상 머물 때 내가 당, 당. 여기서 갈 때도 내가 당, 당. 돌아주고 약간 발바닥 돌리면서 드라이브. 쇼트. 하나. 항상 내가 여기서 화 쪽으로, 포핸드 쪽으로 뛰려고 리듬을 주고 있어야지 그 다음에 또 반응을 빨리 하잖아요. 그죠? 쇼트 할 때는 가다가 여기서만 막 <laughs> 열심히 뛰는 게 아니라 여기서 리듬이 깨져버리면 어찌됐건 포핸드로 따라갈 때 리듬이 그냥 깨져버리는 거잖아요. 그죠? 하고 그 다음에 이게 돼야 되는 거죠. 이게. 한번 해봐요. 쇼트, 탁, 그렇죠. 예. 하나, 둘, 셋, 다, 딱. 발바닥 약간 돌려, 돌려주면서 드라이브 돌려주면서 더. 둘, 하나, 둘, 시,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다시, 다시. 둘, 하나, 둘, 하나, 통, 통, 통. 하나, 둘, 둘, 셋. 하나, 둘, 둘, 셋. 하나, 통, 통, 통. 하나, 둘, 다시. 그렇죠. 밀고. 그렇죠. 좋아요. 자, 쇼트 신경 쓰면 또 리듬을 안 하고 있어. 그죠, 지금. <laughs> 이거 신경 쓴다고 지금 리듬이 또 없잖아요. 그죠? <laughs> 자, 리듬 해야죠. 자, 다시. 리듬. 둘, 셋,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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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다시. 하나, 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다시, 다시. 어깨. 음. 요거. 카트볼 드라이브 할 때랑 뭐 비슷해요. 편하게 놨더라도 위에서 맞추는 거니까. 놨다가 힘 빼고 착 옆으로 좀 더. 하나, 하나, 밀어주고, 하나, 돌려주고. 아, 너무 소극적이야, 거기서 지금. 예. 조금 더 내가 자신 있게 해도 돼요. 예. 너무 자꾸 앞에서 넘기려고만 한단 말이에요. 예. 좀 더 돌려, 돌아서 확실하게 올 때는 어찌됐건 임팩트를 줘야 되잖아요. 당겨줘야 되는데 여기서 속도가 안 나, 지금 보면. 다시. 하나, 하나, 둘, 둘, 셋, 하나, 하나. 다시, 다시. 나이스.
자, 다시. 봐봐요. 힘, 힘 주다가 차라리 올 때 지금 힘 빼버려. 네. 힘 주다가 힘 빼버려. 이런 식이에요. 지금 자꾸. 힘 빼고 있다가 힘을 주고 이래야 되는데. 자. 툭, 툭. 다시, 다시. 스윙 얼까지 하세요. 둘, 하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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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렇죠. 나. 다시, 둘, 둘, 셋. 다시, 다시. 얘는 일단 카트볼 칠 때처럼 짧은 스윙이 아니라 공이 막 힘있게 밀려오니까 내 스윙이 좀 더 있어야 돼, 얘는. 예. 카트볼처럼 막 약간 끊어치는 느낌이 아니라 좀 더 끌어주는 느낌이 있어야죠. 예. 아, 다시. 둘, 하나, 두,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쇼트, 하나, 둘, 다시. 요거 백드라이브로 해보세요, 이제. 둘, 하나, 둘, 다시. 가볍게, 가볍게. 땡기는 걸 잘해야 돼요. 땡겼다가. 다시, 다시. 이거는 어찌됐건 그냥 이 가져가는 느낌이 중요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예, 이거, 이게 막, 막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땡겨놓고, 그 다음에 가볍게 스윙 그려주듯이. 예. 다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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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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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동, 동, 동. 첫 번째로 내가 연결을 하려면 리듬 타는 거. 그 다음에 좀 리듬이 되면 이 스윙, 스윙을 좀 신경 쓰면서 이제, 예. 리듬은 어찌됐건 기본적으로 이건 깔려 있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스윙을 좀 신경을 써야죠. 요거, 요거 땡기는 거. 그러니까 앞스윙보다 좀 백스윙을 좀 더 신경 써야 돼요. 요거나, 요거나. 백스윙 할 때 이제 스윙보다 자세. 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땡기고 가볍게. 어, 지금도. 예. 그러니까 이게 카트볼이었으면 예를 들어 탁 끊었으면 들어갈 공인데 힘있게 오는 공을 내가 탁 쳐버리니까 날아가는 거예요. 예. 그걸 좀 더 끌어줄 수 있게. 하나, 하나, 끌어주고 다시 둘, 둘, 셋, 리드, 하나, 리드, 하나, 리드, 하나, 좋아요. 옆으로 펴주고 하나, 하나, 하나. 자, 백, 백드라이브 치고 움직여야 돼, 치고. 어. 둘, 하나, 둘, 시, 둘, 하나, 둘, 시, 둘, 하나, 둘, 시, 둘. 아, 지금 너무, 어, 그죠. 어. 그게 좀 더, 어, 나가줘야 돼요. 어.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손목으로 이기려면 더 빨라야 되는 거고, 그게 안 되면 내가 팔로 좀 더 끌고 나가는 힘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예. 나는 지금 이걸로 하다가 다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예. 어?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쭉, 쭉, 하나, 둘, 둘, 셋, 하나, 둘, 둘, 셋, 하나, 둘, 둘, 셋. 좋아요. 펴주고, 펴주고, 둘, 둘, 셋, 하나, 둘, 둘, 셋, 하나, 둘, 둘, 셋, 하나, 둘, 아, 꼭 해야 돼. 여기서 한번 확 풀려버려요, 이렇게. 그죠? 이게 이제 공이 가볍다 보니까 스윙이 풀리면 날아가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한 발 뛰니까 폼이 망가지네.
다시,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그러니까 약간의 임팩트도 없으면 그게 날아가 버리는 거죠. 둘, 하나, 둘, 당겨놓고 다시 둘, 하나, 둘, 다시 둘, 하나, 둘, 당겨놓고 스윙! 하나, 둘, 하나, 둘. 팔이 좀 작동. 팔. 그렇죠. 팔을 써야죠. 다시 둘, 하나, 둘, 다시 준비. 하나, 둘, 하나, 당겼다가, 당겼다가, 둘, 시, 둘, 하나, 당겼다가, 아하. 또. <laughs> 자세를 뭔가 탁 잡고 있다가도 뭔가 풀려버리는 느낌이에요. <laughs> 어? 자, 몇 개만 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준비, 준비. 하나, 쭉, 쭉. 거기서 둘, 하나, 둘. 다시, 다시. 확실히 당길 때는 확실히 당겨줘야 돼요. 쭉, 하나, 쭉. 다시 리드. 하나. 체력이 이제 끝나셨네. 하나, 쭉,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당겨, 당겨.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당겨, 당겨. 하나, 둘, 하나, 둘, 시, 쭉. 힘 뺐다가 쭉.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하나, 쭉, 시, 쭉, 시, 준비. 준비, 쭉, 쭉. 나이스. 어휴, 수고하셨습니다.